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피부 좋아지는 방법은 화장품 하나였습니다. 지금은 피부 시술 의원과 양분하고 있는데요. 저는 화장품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런데 화장품 무용론자이기도 합니다. 쓸데없는 화장품 목록을 알려주고 보습제도 화장품보다 집에 있는 식용유가 효과 좋고 안전하다고 강조하는데요. 오늘 내용은 피부과 까는 영상입니다. 단순히 어그로를 끌기 위한 쓰레기 영상인지 아닌지는 여러분께서 판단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째, 의사분들은 피부 염증으로 인한 피부 괴사를 치료해주는 분들입니다. 즉 피부가 바람직하지 못한 상태를 고쳐주고 피부의 기능을 유지시켜주는 직업인데요. 이런 경우 피부 청결이 우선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장기적으로 피부를 약하게 하는 세안제를 권할 수밖에 없고요. 피부 주름을 막아주는 오일이 의사분들한테는 모공을 막고 여드름을 유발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제가 의사라도 이럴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드름 있는 분들은 10명 중 1명도 안 됩니다. 즉 10대나 20대 젊은이들 중 10%도 안 되는 분들이 여드름이나 피부 염증에 시달리고 있고요. 30대 이후에는 피지 분비가 줄어들어 그나마 여드름 나는 분들도 안 나는데요. 전체 인구 중 5%도 안 되는 염증 있는 피부한테 맞는 이야기를 모든 사람한테 적용하면 안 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세안제가 피부를 약하게 하고 피부 장벽을 훼손시킵니다. 세안제가 노폐물을 제거하면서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하는 세포 간 지질도 같이 녹이고요. 그 결과 피부에서 수분 손실이 많아 탱탱한 포도가 건포도가 되는 것처럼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오일은 모공을 막아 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단점보다 피부를 덜 늙게 하고 피부에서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장점이 훨씬 크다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염증을 막고 피부가 원래 기능을 유지시켜주는 것이 의사분들의 역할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피부 장벽이라고 하는데요. 피부 장벽이란 장벽 밖에서 장벽 안으로 안 좋은 것이 침투 못하게 하고 장벽 안에서 장벽 바깥으로 좋은 것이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래야 피부에 트러블이나 염증이 덜 생기면서 피부가 제 역할을 하게 되고 수분 손실을 막아서 피부 주름이 덜 생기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시술이나 레이저는 피부 장벽을 해치는 과정입니다. 미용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 일시적으로 피부 장벽을 파괴하는 시술이나 레이저가 용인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이 잘 모르는 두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하나는 피부 장벽을 해치는 일이라서 충분히 피부가 쉬고 회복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손님 한 명을 받으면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 일주일에 한두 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자가시술도 최소한 하고 난 다음 2달 정도가 피부가 충분히 쉬어야 한다고 하고 있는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 하면 피부가 감당할 수 없고요. 오히려 피부가 붉고 민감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레이저가 소비자들한테 시술 만족도가 큰 것도 아니고요. 또 다른 하나는 이렇습니다. 피부가 완전 회복할 수 있는 기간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할지라도 시술이나 레이저를 많이 받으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튼튼한 피부 구조가 약해집니다. 그래서 몇십 년 후에 더 늙어 보일 수도 있다는 점 생각하셔야 합니다. 적절한 예시라고는 말할 수 없지만요. 멀쩡한 오이가 열 에너지를 가하면 오이가 흐물흐물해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래서 피부는 뭔가를 통해서 미용적으로 좋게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너무 많이 하면 역효과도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피부관리의 수단은 거의 화장품인데요. 여자 의사분들 말고 프라이머가 뭔지 컨실러가 뭔지 정확히 아는 의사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몇십 년 전 cosmeceutical, 즉 의약 화장품이나 의사가 만든 화장품이라고 하면서 매출을 많이 올렸는데요. 멀쩡한 화장품에 염산이나 황산의 사촌지간인 아하나 바하를 넣어 전 국민의 피부를 민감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을 의사가 만든 화장품, 즉 cosmeceutical이라고 했습니다. 피부관리의 수단은 화장품인데요. 의사분들은 염증이나 트러블이 생겼을 때 치료해주는 전문가이지 화장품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라는 점 꼭 아시길 바랍니다. 이 병원에 가도 저 병원에 가도 땡땡땡땡이라는 화장품 하나가 진열대에 있는데요. 그냥 업자가 권해주는 화장품 적당한 마진 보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이 개선하고 싶은 것은 기미고 주름이고 흉터잖아요. 근데 이것은 피부가 환경과 싸워서 가장 튼튼하고 안전한 상태입니다. 즉 질병과 염증을 이겨낸 최적의 피부 상태인데요. 이것을 미용적으로 보기 좋게 만들어준다네요. 그것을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고쳐주는 의사들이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직업이 있는데요. 대부분 직업은 돈 버는 것도 중요시하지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직업 의식이 있습니다. 유독 여러분이 갈망하는 뷰티 계통, 즉 화장품 회사나 뷰티 계통 병원들은 여러분 피부에는 관심이 없고요. 돈 버는 데만 관심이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피부 개선이 안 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피부나 화장품에 대해 많이 아셔야 하고요. 아는 만큼 자유로워집니다.